샬롬. 지난 수요일 2월 20일은 Ash Wednesday, 재의 수요일이라 칭합니다. 그래서 사순절의 시작을 알립니다. 지금부터 수요일부터 40일간 사순절이 시작되면서 우리 삶에서 회개와 겸손과 새로움을 경험하는 그런 축복의 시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특별히 욥기 말씀을 통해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 사순절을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인간의 죄성과 유한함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십시오. 이를 통해서 사순절의 시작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Ash Wednesday, 올해는 2월 22일 수요일이 Ash Wednesday로 사순절에 시작됐습니다. 재라는 애쉬는 참회와 회개, 그리고 유한성, 그리고 재가 통해서 새롭게 태어난 정화와 순수를 의미합니다. 특별히 인간의 죄가 있고 인간은 신처럼 영원한 것이 아니라 유한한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무상함을 다시 이 사순절 기간 동안 깨닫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범죄했다면 하나님의 용서와 도우심을 간구하는 사순절이 되어서 우리가 늘 기도하는 것처럼 오래된 기도, 간절한 기도, 갈급한 기도가 응답되어지고 축복받는 그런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은 뭐냐면 인간의 죄성과 유한함을 깨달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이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죄의 시작은 아담으로부터 시작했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 하나님은 참 좋으셨다 그랬습니다. 모든 것을 마음껏 할 수 있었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따먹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 이유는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가 어떤 특별한 것보다 하나님은 창조자시고 사람은 피조물이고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보험을 받는 존재인 것을 깨닫는 그런 관계였는데, 그러나 뱀의 유혹과 또한 아내의 유혹을 통해서 그 열매를 따먹었습니다. 죄를 범했죠. 그리고 죄를 회개할 기회도 있었는데 아담과 하와는 오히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피했습니다. 그래서 범죄함이 죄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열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지 말라 한 것을 의도적으로 한 것입니다. 그렇게 됨으로 인해 너는 수고해야 되고 땅도 수고해서 먹었고 사는 어려움을 겪게 된다는 것입니다. 죄는요, 우리가 갖는 죄, 우리 성도들이 알게 모르게 마음의 죄, 육체의 죄, 영적인 죄를 짓게 됩니다. 아무도 모르죠. 나만 알고 상대방만 알고 우리끼리만 비밀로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런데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을 때 그 형벌이 환경에서 일어났습니다. 성도들이 죄를 짓지 마십시오. 성도가 마음의 죄, 영적인 죄, 육체의 죄를 짓게 되면 환경이 거칠어집니다. 하나님의 징벌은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그때는 아침에 일어나면 이슬이 촉촉히 사면에 내려서 수고하지 않아도 모든 것들이 쑥쑥 무럭무럭 자랐습니다. 그러나 환경 범죄함으로 해서 환경까지도 저주를 받아서 쓴뿌리 엉겅퀴를 내서 엉겅퀴를 제거하고 식물을 심어야 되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우리 성도들도 주의하셔야 돼요. 크리스찬이 되었다고 얘기를 하는데 범죄하게 되고 죄를 범하게 되면 그 주변 환경에서 기도 응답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죄의 결과는 인간의 유한함을 돌아보게 됩니다. 아담은 뭐였습니까? 붉은 것이었고 흙으로 만들었어요. 그런데 아담이 다른 동물보다 다른 피조물보다 뛰어났던 것은 하나님의 생명 숨을 불어넣으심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아주 아주 특별한 존재가 되었던 것입니다. 근데 죄로 인해서 그 생명이 단절이 되었죠. 결국은 원래 태어났던 흙으로 왔다 흙으로 돌아가게 된 것입니다. 죄의 결과는 무섭습니다. 크리스찬 성도들이 죄를 짓게 되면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과의 교제가 막히게 됩니다. 아무리 큰 소리로 아무리 오랫동안 기도해도 하나님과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죄를 짓지 마십시오. 죄는 무서운 것입니다. 그러면 죄 속에 빠졌던 것을 생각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럼 한 번만 잘못하면 영원히 벌을 받을까요? 벌 받습니다. 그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회복할 수 있는 기회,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니엘이 포로로 가서도 그 포로의 신분에서도 굉장히 고위직에 올랐습니다. 총리가 되었죠. 그때 그가 바쁜 와중에서도 선지자 예레미야의 말씀을 통해서 예루살렘에 포로된 것, 나라가 없어진 것이 70년 후에는 회복되리라는 말씀을 얻었습니다. 70년이니까 거의 3세대가 있으니까 기억하기 어려운 옛날 얘기처럼 들릴 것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이 얘기를 듣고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 삶에 무언가 막히고 형통하지 못하고 불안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약속을 깨달으셔야 됩니다. 죄를 회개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돌아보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크게 범죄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멸시했기 때문에 나라를 완전히 없앴지만 아브라함과 지었던 그 약속 때문에 70년 후에는 돌아올 거라고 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뭡니까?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오래 주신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그냥 죽어서 범죄하고서도 괜찮아. 그거는 교만한 것입니다. 회개의 결단, 하나님 안에서 다시 회복된 결단을 하셔야죠. 자녀를 키울 때 자녀가 범죄했는데도 자녀가 잘못했는데도 좋다 좋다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거는 참 부모는 아닐 겁니다. 부드럽게도 때로는 엄하게 얘기해서 그것이 회개됐을 때 다시 아마 잘못했어요 그럴 때 안아줄 겁니다. 사랑으로 안아줄 겁니다. 다니엘이 알았습니다. 아, 우리가 포로로 잡혀서 나라가 사라졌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기적적으로 다시 70년 후엔 돌려본다니까 이 말씀을 듣고 그가 베옷을 입고 재를 덮었습니다. 그는 총리였습니다. 이방 나라에서 풍요롭고 기름진 음식을 먹었는데 말씀을 깨닫는 순간 가장 겸손한 모습으로 내려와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풍요롭습니까? 모든 일이 형통할 것 같습니까? 그때가 가장 위험할 때입니다. 사실은 너무 풍요로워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법을 잊어버렸고 교제가 잊어버렸다면 그것은 사단마귀의 유혹에 넘어진 것입니다. 회개하십시오. 돌아서 하나님께 회복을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기도합니다. 기도는 지혜롭게 해야 되고 기도는 하나님 뜻에 맞춰야 됩니다. 크게 소리 지르거나 싸우거나 다투거나 변론하는 것이 기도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지난번에 주기도문을 통해서 이렇게 기도하라 증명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바라보고 기도해야 됩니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그가 넘어질 다 할지라도 보호한다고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 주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들은 죄인이니 인자 mercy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가 형통하든 내가 부족하든 나에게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보시기에는 너무나 부족하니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라는 겸손과 지혜로운 기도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다니엘이 훌륭했던 것은 자복, 스스로 인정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범죄했고 우리가 하나님의 규례를 떠났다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세상 속에서 흥청망청 그래도 되는 것처럼 살았다는 것을 지금 회개하는 것입니다. 현대 종교가 너무 세상 것과 타협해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 분별력이 상당히 떨어져 있습니다. 그것이 문제입니다. 교회는 예수님 당시보다 수만 배 부흥했지만 영적인 능력이 그때보다 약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인간의 생각대로 이래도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의 법도와 규례, 성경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라고 이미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는데 그것을 떠났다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예배를 등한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거나 쓰거나 묵상하지 않습니다. 다니엘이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우리 백성들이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증거했는데 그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지금 도처에 전쟁과 지진과 역병이 돌아도 깨닫지를 못해요. 이미 계시록 말씀들에서는 이럴 때가 되면 어떤 때라고 분명히 이야기가 됐는데 전혀 깨닫지를 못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사순절 기간 동안 나와 여러분들만이라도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심판하셔요. 크리스찬이라고 자랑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범죄했는데 교만한데도 깨닫지 못하면 마치 화살을 당겨서 손만 놓으면 그 화살이 날아가는 것처럼 징계를 예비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주의하십시오. 그리고 심판이 있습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말세가 있을 거란 얘기 참 많이 듣습니다. 언젠가 되면 주님을 뵐 거라는 것을 얘긴 듣습니다. 그러나 전부 다 신드렁합니다. 너무나 오래 들은 얘기고 이 첨단 문명의 시대에 정말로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실 것인가, 우주를 날아가고 달나라를 가는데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인가 듣기는 들었는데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때가 되면 인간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봅니다. 첨단 문명이 발달해도 인간의 수명은 길어야 120년입니다. 120년에 죽습니다. 죽고 난 후에 만날 우리 주님, 그리고 그 전에 오실 수 있는 우리 주님, 우린 모든 사람의 주님을 볼 수밖에 없는 그날이 반드시 옵니다. 심판의 날이 있죠. 세상에서도 잘한 것은 칭찬받는 날이 있고 못한 것은 책망받는 날이 때가 되면 오는데 왜 하나님 안에서 심판의 날은 안 올 거라고 그렇게 당당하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므로 회개하십시오. 우리가 어리석은 것입니다. 때가 되면 모든 것이 추수할 때가 있고 때가 되면 심판의 때가 있습니다. 욥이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자기가 잘났을 때에도 지금 다 망해서 못났을 때에도 가장 낮은 모습으로 채를 뿌려가며 가장 낮은 모습으로 내가 회개하나이다. 듣기만 들었지 직접 눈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볼 것을 깨닫지 못한 것. 우리가 이럴 때가 있을 것입니다. 때가 되면 우리가 수천 번 수만 번 들었던 설교에 진정 우리가 마지막 때 우리 주님 앞에서 잘했다 칭찬받는 그런 착한 종이라는 그 얘기를 들을 때가 올 것입니다. 그때 당황하지 않게 우리는 회개하고 주님 앞에서 겸손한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 어떻게 회개가 뭘까요? 우리가 가끔 착각하는 것들이 범죄하고 나서도 나는 하나님께서 내 죄를 용서하셨어 하고 떳떳하게 다니는 사람들 참 많습니다. 그래서 피해자들이, 세상의 피해자들이 기독교를 욕하고 가해자를 욕합니다. 십자가가 하늘과 내가 있고 수평이 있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 앞에서 용서받았다면 피해자, 가해자 관계에서 사람과에서도 용서와 화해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회개하는 것은 모든 죄에서, 영적인 죄에서, 육체의 죄에서, 환경이나 모든 죄에서 떠나십시오. 그것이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회개하고 모든 더럽고 추한 것을 벗어났을 때 여러분들이 오랜 기도한 것, 간절한 기도, 갈급한 기도가 응답되는 한 걸음이 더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말씀을 보셔야 돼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 했습니다. 어제보다 오늘이 하나님 나라가 가깝게 오고 있습니다. 때가 되면 우리 주님을 만날 때가 옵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죄에서 멀어졌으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십시오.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큰소리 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돌을 들어서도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크리스찬이라고 자랑하지 마십시오. 회개에 합당한 열매도 맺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보다 더 추한 크리스찬은 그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면 돌을 들어서 허다한 크리스찬을 만들 수 있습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거룩한 삶을 사십시오.
Ash Wednesday 수요일부터 시작해서 40일 동안 사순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회개하고 거룩하고 새로움을 얻는 그런 새로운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더욱더 은혜와 축복받는 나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하고 은혜로운 사순절을 우리에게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2023년 사순절 기간 동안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더욱더 처절하게 철저하게 회개하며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의 속성과 유한성을 깨닫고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용서받고 새롭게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과 생각과 모든 묵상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며 회개에 합당한 열매, 찬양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서 거룩한 열매 맺는 삶을 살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잠시 잠깐 후에 우리가 듣고 읽었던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눈으로 보는 그런 날이 속히 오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 하나님을 안다고도 그릇된 신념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까지도 불쌍히 여기신 줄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우리들이 사랑의 손을 내밀어 축복의 대열로 함께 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